어디? 광어 잡았다.
아이고, 너무 복잡하다.
이야. <laughs>
아이고.
얼굴 안 나와. <laughs>
5m. 있어, 있어, 있어. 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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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.
일단 올리세요. 손잡고. 어이, 좋다. 우럭이다. 우럭이다. 오짜냐. <laughs> 자, 줄 잡고 올리세요. 천천히 튕기지 말고. 튕기지 말라니까. 이야. 오, 야. 새우튀김 해 먹었다. 야, 새우가 몇 마리야? <laughs> 이야. 전덕네. 기가 막히고. 아, 리액션이 너무 부족하신데? 예? 사장님, 리액션이 너무 부족.
히트!
<laughs> 애들 떠있네.
왔어!
이야.
깜팽이라도 일단 왔어, 하나.
아우, 얘 자존심 상하겠다. 깜팽이 아닌데. <laughs>
예?
이야, 좋아요. 자, 안쪽에서, 예, 안쪽에서. 예, 떨어지도 안쪽에서 떨어지게. 아, 좋아요. 포즈.